오늘은 11일. 하나, 둘, 셋, 넷, 가방 4개를 저희들이 보냅니다. 오늘 여기가 머물렀던데요. 뭐지? 6, 6, 7? 아, 모르겠다. 9유로인가? 9유로였어요.
See you soon.
See you tonight.
Tonight.
You're not leaving as Mignon.
Oh, you're going to.
Minyoung is stay here.
우리 가방이 가서 여기서 픽업을 해야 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잘지 안 잘지는 모르겠고요. 여기에서 3유로라는데요. 갔는데 하더군요.
See you there, man.
Yeah, see you. Yeah. 솔직히 제가 그동안 웃는 소리 많이 했는데요. 항상 22, 길어봐야 24km였어요. 근데 오늘은 29.8, 아니 29.5. 그러니까 평소 때보다 만보 이상을 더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 때보다 한 15,000보를 더 걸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제대로 도착할 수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세 명을 가는데요. 진짜 빠르죠? 제 걸음이 저 사람들보다 한 배는 느려요. 근데 저 사람들이 1시에 도착한대. 그러면 저는 몇 시에 도착할까요? 이 밑에 이게 보이면 제대로 간다는 뜻이죠. 고깃집도 있네요. 어제 못 봤는데. 어젯밤엔 못 봤지만, 야, 언제 봐도 옛날 중세시대 때 성당에다가 진짜 돈을 갖다가 퍼부었습니다. 퍼부었어. 와, 요새도 진짜 비싼데 옛날에는 얼마나 들었을라나 모르겠네요. 진짜 비쌌을 겁니다. 네, 다리 건너고 있는 저 세 명. 와우, 진짜 큽니다. 아주, 와, 저런 거 하나 갖고 싶다. 후! 날씨가 막 맑고 배낭 맨 사람들이 걷고 있습니다. 저기에 지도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지도인가? 지도 맞네. 근데 다 지워졌어요. 이야, 좀 다시 색칠하지. 깨끗이 치우던가. 보시면 알겠지만 비안나까지는 18km예요. 근데 우리가 비안나 가는 게 아니에요. 아니, 우리래. 저는 비안나 가는 게 아니에요. 비안나에서 자볼까도 생각을 했지만 비안나가요, 침대가 세 칸짜리예요. 지금 연대가 한 군데 있는데, 그리고 솔직히 거기서 이틀 머무르고 싶지는 않아요. 이 다음에 있는 데가 29km짜리인데요. 근데 좋은 소식은 뭐냐면요, 지금 저희들이 여기서 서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요, 진짜 평지예요. 이제 쫙 가다가 여기 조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쫙 가다가 여기 조금 올라가고, 그리고 쫙 가서 여기, 그 다음에 쭉 내려가. 그래서 거리상 29.5km지만 사실상 거리상 그렇게 막 힘든 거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로스 아르코스 Yellow line. 예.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래. 그래. 개들이 제가 간다고 배웅을 해주네요. 전기탑이 있죠. 근데 주위를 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전기탑 딱 하나 있어요. 아니, 전기탑 관리하는데 아무튼 이야, 걷는 도중에 이렇게 쉬고 가는 것들이 되게 낭만적인 것 같아요. 혼자 걸어야지만 이렇게 느낄 수 있는 낭만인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가고 그러면 계속 제 다른 걸음이 느리고, 아, 늦을까봐, 빨리 다음 도시에 빨리 도착하지 못할까봐, 빨리 쉬지 못할까봐, 이런 것들이 저를 이렇게 끌어당겨요. 근데 혼자 이렇게 걷고 혼자 아, 여기 멋있다, 여기 앉고 싶다 해서 앉아서 이렇게 보는 것이 혼자 걸으니까 맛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멘탈이 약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그 다른 세 어린 자매들한테 잘 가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한 네다섯 번 이야기할 때까지 저를 개무시하더라고요. 나중에 내일은 이제 로그로노에서 자니까 제 마음에 있는 것들을 털어놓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네, 이제 일주일간 저는 여기 와서 한국 사람들이랑 같이 여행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 사람이 익숙해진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처음엔 저 이렇게 쌓아놓은 게 참 신기해 보였거든요. 저 되게 높게 막 성같이 쌓아놨다고. 근데 이제는 신기하지도 않아요. 모세야, 너의 신을 벗으라. 약간 불만이 있었다면 그런 느낌? 아, 이게 더 그럴래나? 조금 더 그럴듯할 것 같은데. 불이 샤샤샤샤, 불이 샤. 아무튼 첫 번째 마을이 보입니다. 아, 멋있다. 근데 저 앞에 나가는 파블로라는 친구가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상담을 해줬는데요. 거짓말처럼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싹 싹 사라진 건 아닌데 한 90% 내 마음 안에 있는 화가 가라앉았어요. 아, 내가 아직 참 어린애구나. 성장하지 못하고. 아, 무지개 비야 오지도 않았는데 오늘. 와, 저기 봐요. 저기 진짜 멋있지 않아요? 맞는 사이즈 나무가 있네. 이거는 될라나? 아, 오, 다 좋다. 마을이에요. 많이 가까워졌죠? 다른 사람들은 먼저 가버렸어요. 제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네요. 잠깐, 잠깐 쉬었다 갈까요? 버스 정류장 있네요. 지금 제 마음이 여기서 버스 타고 가자 라는 <laughs> 마음이 되게 큽니다. 아, 버스인 줄 알았네. 이렇게 보니까 또 달라 보이네요. 오, 한 그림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도움이 많이 되네요. 뭔가 불편할 것 같은데 도움이 돼요. 로그로너가 생각보다 멀진 않네? 20.7? 아까 29. 몇이라며. 내가 그만큼 벌써 걸어왔나? 잠시만.
아, 내가 <laughs> 많이 걸어왔구나 이미. 다리를, 아니 산을 넘어왔더니 마을이 하나 또 있어. 바로 옆에. 그러니까 산 하나를 두고요, 마을이 두 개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이어지는 마을인지 아니면 다른 마을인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요, 이름을 체크를 안 했네요. 마을 이름을. 이 마을 이름은 토레스 델 리오랍니다. 보니까요, 지금 지나온 마을이랑 다른 마을이네요. 그러니까 이 산 사이를 두고 마을이 하나가 더 존재하는 거예요. 마을 하나, 마을 둘, 성당이 두 개 있는 거 보면 딱 분간이 가시죠? 진짜 신기하네. 그냥 성당 하나 놔두지 왜 이렇게 가까운데 성당 두 개를 놔뒀대? 네. 아.